안녕하세요. 니도내도 TV입니다. 10kg 한 박스 햇고구마를 35,000원에 판매합니다. 올해도 고구마를 수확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10kg 박스 단위로만 판매하기로 하였으니 양해 부탁드려요. 호박고구마, 꿀고구마, 밤고구마 모두 주문 가능하니 설명란에 적어둔 내용을 참고하세요. 이렇게 판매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끝을 보이지 않는 가을장마 때문입니다. 2주가 넘도록 계속되는 가을장마. 가을장마 때문에 수확이 한창이어야 할 고구마 밭에서는 어디에서도 작업 소리는 들리지 않습니다. 열일해야 할 고구마 수확기도 이렇게 무한 휴식 중입니다. 계속되는 가을장마로 수확을 포기할 정도라고 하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군요. 수확할 시기가 지나면 고구마 사이즈가 너무 커져버려서 상품 가치가 떨어지고 판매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고구마 수확기가 들어갈 입구부를 먼저 파보았습니다. 고구마밭 전체가 축축하게 젖어 있어요. 이 상태로는 수확기로 작업하기가 불가한 상태입니다. 올해는 자연 분해되는 친환경 멀칭 비닐을 사용했었는데 일반 비닐보다 빗물이 잘 투과되어서 고구마밭이 더 젖어있는 것 같네요. 수작업으로는 이 넓은 고구마밭 수확하는 것은 불가능하겠죠? 원래는 이렇게 고구마를 수확합니다. 하지만 비에 젖은 밭에서 수확한 고구마는 이렇게 흙이 많이 묻어 있어서 별도로 세척 작업까지 해야 되는 번거로움도 있습니다. 세척은 또 누가 하나요? 농촌에 부족한 일손은 다들 아시죠? 또 다시 시작된 빗줄기. 잠깐 작업하는 것도 허락해주지 않는 날씨입니다.
안 돼도 된다. 응?
고구마가 더 크기 전에 빨리 수확을 해야 하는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빨리 장마가 끝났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